안녕하세요. 호호빵입니다. 네, 호호빵TV 삼성전자 삼 분기 배당 그리고 네, 반도체주 강세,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제가 최근에 위메이드하고 위믹스 위주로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이제 보신 분들은 갑자기 뭐 뜬금없이 삼성전자 배당 이야기를 하냐 그러실 수가 있는데, 저는 그 과거로부터 삼성전자 그 이야기를 꾸준히 해왔던 사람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 유튜브인데 여기 내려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보시면 이렇게 섹, 섹션이 따로 있어요. 삼성전자 투자기라고 해가지고 네, 삼 개월 전에도 올리고, 제가 배당 받을 때나 아니면 삼성전자에 뭐 큰 일이 있을 때 동영상을 주기적으로 하거든요. 가끔씩 사 개월 전에도 올렸고 육 개월 전에도 올렸고 칠 개월 전에도 올렸고, 이렇게 뭐 배당 받을 때나 뭐 큰 일이 있을 때마다 삼성전자 이야기를 꾸준히 해왔습니다. 구 개월 전에도 했고 계속 해왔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지난번 영상 보니까 조회수가 칠십삼 회예요. 이거 이 분기 배당 받았다고 얘기할 때가 삼성전자가 한참 폭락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아, 그 한참 폭락하고 있을 때는 사람들이 삼성전자 배당에 관심이 없나 보네. 네, 그 전에 그래도 천이백 회 정도 나왔는데, 어, 심하네. 이거 백 회도 안 나왔네. 어쨌든 삼성전자 배당을 받으면 뭐 배당 얼마 받았다, 삼성전자 최근에 뭐 어떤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왔던 사람입니다, 저는. 네, 그래서 삼성전자 배당을 최근에 받았기 때문에 십칠 일 날 받았거든요. 오 일 전에 제가 삼성전자 분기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아, 삼성전자 부-, 배당 받은 거 이야기하고, 네, 반도체주 오늘 강세라서 그거 잠깐 이야기하고 끝내는 동영상입니다. 네, 삼성전자 현재가, 현재가는 뭐 지금 계속 가격이 변하고 있죠. 칠만 사천사백 원, 사 점 오 퍼센트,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훨씬 더 강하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 정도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근데 오늘이 좀 특별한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삼성전자가 많이 오른다. 차트도 지난번에 이렇게 내려박았다가 차, 바닥을 이렇게 잡았다가 칠만 원 선에서 오늘 이렇게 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삼성전자가 오른다. 그러면은 시장의 돈이 반도체주로 다 몰렸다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이 정도 오른다. 그러면은 다른 쪽의 유동성들은 거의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삼성전자가 사실 삼 퍼센트만 올라도 대단한 거거든요. 근데 지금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오른다는 거는 지금 거의 뭐 다 반도체들로 돈이 쏠리고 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 그렇게 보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보셔도 돼요. 지금 실제로 다른 섹터 거의 다, 다 죽고 있을 겁니다. 뭐 위메이드도 마찬가지고 그 메타버스 섹터도 내려가고 게임주도 내려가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반도체주 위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은. 네, 그리고 네, 삼성전자 한 주당 배당금은 네, 늘 똑같은 배당금 주당 삼백육십일 원입니다. 우선주도 똑같고 네, 보통주도 똑같아요. 삼백육십일 원.
네, 호호빵티비의 삼성전자 보유 현황. 보유 현황은 지금 제가 요렇습니다. 보유 수량이 천사백 주예요. 천사백 주. 제가 전에 이 분기 배당 받았을 때는 제가 천삼백 주였거든요. 그 사이에 삼성전자가 칠만 원도 깨고 그러길래 백 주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거는 천사백 주고 원금은 칠천이백, 네, 그 정도고 평가 금액은 네, 일억 좀 넘습니다. 그래서 평가손익 삼천백삼십육만 원, 그다음 평가 금액은 일억 이번에 다시 넘었어요. 원래는 안 넘는 건데 백 주 사서 넘었네요. <laughs> 그래서 백 주 안 샀으면 안 넘었네. 그래서 어쨌든 네, 일억 넘었습니다. 그래서 일억 사백십육만 원, 네, 일억 정도 가지고 있다. 보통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성전자 일 분기 배당금 계산. 그 제가 이번에 그 권리 보니까 천사백 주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 이번에 배당받은 기준은 천삼백오십 주더라고요. 그래서 천삼백오십 주, 아까 주당 삼백육십일 원이었으니까 곱하면은 사십팔만 칠천삼백오십 원을 받게 돼 있어요. 이번 삼 분기 배당을. 하지만 이제 세금을 떼기 때문에 그 세금을 떼고 나면 얼마 받을까요? 삼성전자 일 분, 아, 분기 배당금 실제 수령액. 네, 이렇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받은 거는 사십일만 이천삼백십 원을 받았어요. 사십팔만 칠천삼백오십 원에서 세금 떼고 사십일만 이천삼백십 원을 받았다. 어쨌든 제가 전에는 삼십구만 얼마 받았거든요. 삼십구만 얼마 받았는데 그래도 제가 오십 주 더 매수해가지고 이번에 사십만 원 넘겼습니다. 사십일만 이천삼백십 원. 어쨌든 네. 실제 수령액이 사십만 원 넘겼습니다. 전에는 사십만 원 조금 안 됐거든요. 이번에 넘겼다. 사십만 원. 그리고 이거를 뭐 분기 배당이니까 삼으로 나누면은 한 십삼만 칠천 원 정도 되겠네요. 그러니까 월에 십삼만 칠천 원 정도 받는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제가 일억이었으니까 삼성전자 일억 가지고 있으면은 월에 한 십삼만, 십삼만 원, 십삼만 칠천 원? 그 정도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 일억 가지고 있으면 월에 십삼만 원대 배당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이제 삼성전자에 나올 그 배당 뉴스는 특별 배당을 하냐 안 하냐 그거죠. 지난 연말에 특별 배당을 상당히 많이 줬기 때문에 이번에 특별 배당을 하냐 안 하냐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에 이 그 폭탄 배당이라고 받은 거, 특별 배당 받은 거는 그 삼 년치를 한 번에 몰아서 준 겁니다. 삼 년치를 한 번에 몰아서 그렇게 나온 거고, 그래서 원래 이제 특별 배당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분위기 봐서는 특별 배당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그 삼성 오너 그 집안들이 지금 다 소, 그 상속세 때문에 지금 뭐, 뭐 돈을 빌리기도 하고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 정황상 그런 안타까운 사-, 상황이라서 뭐 상속세 대비하려면 배당, 현실적으로 가장 합법적인 거는 배당밖에 없으니까 특별 배당을 줄 것 같은데 얼마를 줄 것 같냐. 개인적으로 한 천 원 정도 줄 것 같습니다. 특별 배당 준다면. 줄, 근데 줄 거예요. 정황상 줄 거기 때문에 한 천 원 정도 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분기 배당 기본적으로 삼백육십일 원 정액 배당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 합치면은 사 분기에 배당은 한 천삼백 원 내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전에는 이렇게 많이 줬거든요. 천삼백, 천구백삼십이 원 이렇게 줬는데 요거는 삼 년치 몰아서 준 거고, 올해 또 실적도 괜찮고 삼성전자가 한 천 원 정도 주지 않을까. 그래서 사 분기 배당은 천삼백 원 정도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 지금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로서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 삼성전자가 상승하니까 지금 다른 반도체들 많이 오르고 있어요. 많이 오르고 있고, 그래서 그걸 그냥 지켜볼 거냐 아니면 그쪽으로 한번 또 덤벼 볼 거냐. 근데 저는 한번 그 그쪽으로 한 돈이 또 올라가는 거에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삼성전자가 다 아시겠지만 뭐 이십조 원 대규모 미국 그 투자 발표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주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반도체 장비주들이 어, 좋지 않을까. 그리고 반도체 장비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네. 그래서 그 보면은 반도체 장비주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미 올라간 놈, 그러니까 뭐 피에스케이나 뭐 이런 애들, 뭐 이미 막 전고점 그쪽으로 가는 애들, 많이 올라간 애들이 있고, 이제 막 반등하는 주, 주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랑 차트가 비슷한 거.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지금 내려와서 이제 오르잖아. 이제 올라서 지금 백이십, 백이십일 선 아래에 있어요. 그러니까 반도체 장비주 중에 이런 비슷한 차트가 있거든요. 물론 이제 많이 올라가는 거를 뭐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접근해서 사도 되는데, 그거는 리스크가 아무래도 좀 있고, 아무래도 그 지금 현재 삼성전자 차트 같은 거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지금 위로 치고 올라오는 애들은 리스크가 적고 상대적으로, 그 다음에 오를 가능, 추가로 오를 가능성이 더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장비주, 중소형 장비주, 너무 소형 말고 중간 다리 이상 되는 그 장비주 중에서 지금 이렇게 삼성전자처럼 저점에서 위로 올라오는 애들, 그런 거 한번 몇 개 꽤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중에 하나 컨택해서 한번 해보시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이런 얘기, 반도체주, 장비주, 지금 덜 오른 애들, 이제 막 바닥에서 삼성전자처럼 이런 백이십일 선 아래에서 반등하고 있는 애들 아마 그런 애들 중에 하나 고르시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나서 네, 이런, 이런 얘기까지 해봤습니다. 그래서 네, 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일억 정도 가지고 있으면 한 십삼만 얼마 나온다. 배당, 월 배당 그렇게 나오는 거 네, 알아두시고, 사 분기 특별 배당 있으니까요. 지금 삼성전자 마침 또 반등을 하고 하니까 뭐 삼성전자주, 삼성전자 뭐 접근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은 뭐 다른 그 반도체 장비주 중에서 이제 막 오르는 애들 그런 걸로 좀 접근을 해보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네.